마늘의 믿을 수 없는 혈관 청소 효능 3가지.
엄마, 어제 뉴스에서 음식점에서 밥을 드시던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는 영상을 봤어. 심근경색이라더라고. 그 모습 보자마자 엄마 생각이 확 나더라. 지난주에 전화했을 때 요즘 가슴이 좀 답답해 그러셨잖아요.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어젯밤에 제가 잠도 안 자고 심장내과 교수님 논문이랑 식약처 자료 싹 다 뒤져봤거든요. 알고 보니 혈관 건강엔 마늘이 정말 대단한 음식이더라고요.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할게요. 그런데 엄마, 혈관 막힌다고 기름진 고기랑 라면 자꾸 드시면 큰일 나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관 벽에 기름때를 확 쌓이게 만든답니다. 이제 마늘의 놀라운 효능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혈관 속 기름때를 싹 녹여줘요. 마늘 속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거든요. 우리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확 줄여준답니다. 미국 로마린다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니까 4주 동안 마늘을 먹은 사람들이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12 감소했대요. 두 번째, 혈압을 뚝 떨어뜨려요. 마늘의 황화합물 성분이 혈관을 넓혀주거든요. 좁아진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쉽게 흐르니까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예요. 호주 애들레이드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12주간 마늘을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4mmHg나 감소했답니다. 세 번째, 피를 맑게 만들어줘요. 마늘의 아조엔 성분이 혈액이 끈적거리는 걸 막아주거든요. 혈액이 끈적하면 혈전이 생겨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올 수 있는데 마늘이 그걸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독일 뮌헨 대학 연구에서도 마늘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한다는 게 입증됐어요. 그런데 엄마, 마늘 드실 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어요. 첫 번째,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하루 두세 쪽 정도가 딱 적당해요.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리고 역류성 식도염이 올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 생마늘을 그냥 드시는 것보다 으깨서 10분 정도 놔두셨다가 드세요. 마늘을 으깨면 알리신 성분이 더 많이 나온답니다. 그게 혈관 청소하는 핵심 성분이거든요. 세 번째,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께 꼭 여쭤보세요. 마늘도 피를 맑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약이랑 같이 먹으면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마늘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되는 게 뭘까요? 바로 양파예요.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혈관 염증을 잡아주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네덜란드 와게닝겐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니까 마늘과 양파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 개선 효과가 1.5배 더 좋아진다고 해요. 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100세까지 저와 함께해요. 우리 하루 건강 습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